안녕, 안녕하세요. 타하의 민아의 헤어샵입니다. 그 다음 오늘 친구들이 본 영화들은 뭘까요? 바로 두근두근하죠. 오늘은 우리가 헤어샵을 열 거예요. 그래서 친구들도 한번 시켜볼래요. So let's play!
안녕하세요. 브롤스타즈 하던 타하예요. 그러면 이번에는 게임 말고 어, 헤어샵 놀이를 한번 해볼게요. 그럼 Let's go!
Play!
안녕하세요. 저 사과머리 할래요.
그래요? 그럼 어떤 핀을 꽂으실래요?
음, 핀은
아, 어떤 헤어스타일을 말고 무슨 치티 걸로 고칠래요?
아니에요. 저는 핀이랑 이 핀이랑 음, 저는 이 핀이랑 이 파란색 고무줄만 입고 이렇게 해주세요.
네. 네.
네, 먼저 사과머리 해주시고 이 핀 꽂아주세요.
일단은 머리 파마 해줄 거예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아, 파마 하면 좋겠는데요?
네.
아, 네. 그냥 이걸로 파마를 해드릴게요.
개꼬닥. <laughs> 너무 아파요.
머리를 빗어줄게요, 그냥 제가.
네. 저 머리가 길어갖고.
손님이 많이 아프다고 하니까 살살 해주세요.
아야, 내 눈.
우선 사과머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.
빨리요, 사과머리, 사과머리.
알았어요!
내가 혼자서 해. 아, 내가 혼자서 해.
안 돼, 안 돼요. 제가 혼자 할래.
내가 혼자서 해야지.
못했잖아. 응, 그렇게. 그렇게 아닌데?
자, 이제 민아 디자이너 선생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.
해주세요. <laughs> 해주세요. 제가 워낙 머리를 안 묶어서.
알았습니다. 못 묶어.
언제부터 머리를 묶기 시작했나요, 민아 선생님?
음, 저는 예전에부터 어, 네 살부터 시작했거든요.
세 살 아니야, 민아야?
아니, 네 살. 일 년 다.
음,
아기 때부터. 몇 살 다.
그럼.
짜잔.
우와. 편하신가요?
네.
편해요, 진짜?
네. 그 다음에 제가 이건 할게요.
편한 거 같아요.
어, 이거 핀 꽂아줄게.
핀 여기다가 꽂을 거예요?
아니, 이거 하기 싫어요.
아, 근데 이거 핀 아니에요. 파마하는 거예요.
아, 그럼 이 핀 어때요?
그래, 핀 어때요?
아니에요.
그럼 이 핀 어때요?
아니요. 제가 봤을 땐 저는 이 핀이 제일 좋아요.
알았어요. 자, 여기에다가 잘하게.
다음.
아, 두 개요?
음.
아, 뭔가 무서운데. 저의 헤어스타일이 끝났어요. 좋아요.
아니에요, 아직이에요.
아니야, 끝났다고. 하나.
마음에 드세요?
네.
그럼 안녕히 가세요.
네, 오늘은 어, 헤어스타일 일 화, 일 화, 일 화 끝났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
그 다음 민아와 타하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시간을 끌게요. 지금 안녕, 친구들.
안녕.